자, 친구들, 곡선 밖에 있는 점 이 일에서 이 곡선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른쪽 보도록 하시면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배웠던, 자, 곡선 밖의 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은요, 우리가 이 곡선 밖의 점은 가장 나중에 사용을 합니다. 접점의 좌표를 미지수가 들어있게 놔주고 그 다음에 그것과 기울기를 찾아서 우리가 어, 미지수 a가 엄청 많이 들어있는 어, 접선의 방정식을 찾죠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점을 대입해서 미지수 a가 뭐였는지를 찾아내는 이런 식의 풀이를 했었어야 됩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우리는 곡선 밖에서 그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 녀석 위에 있는 점, 저 함수 위에 점을 우리가 a, a제곱 플러스 일이다라고 얘기를 했거고, 그 다음에 y가 저렇다면은 y'은 이엑스와 같으니까, 자, 점은 저 녀석이라면 x가 a일 때의 기울기는 이에이가 된다. 그래서 이 점과 기울기를 이용해서 요 함수 위에 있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거예요. 자, y-a제곱 플러스 일은 이에이 곱하기 x-a가 되겠습니다. 그쵸? 근데 얘가 어디를 꼭 지나야 되는 거예요? 요 녀석이 이 일이다라고 하는 점을 꼭 지나야 되니까 이 일을 대입을 해서 a 값을 구할 겁니다. y 자리에 일 대입하고 일 빼기 a제곱 빼기 일은 x 자리에 이를 대입을 해서 전개해 주신다면, 자, 그러면 사에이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이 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다 모두 왼쪽으로 좌변으로 이항을 해서요. 자, a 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는 영이다 라고 만들어낸다면 a로 묶어서 a 마이너스 사는 영이기 때문에, 자, a는 영이거나 또는 사구나 라고 생각해 줄 수가 있겠지. 자, 됐나요? 자, 그렇다면은 a가 영일 때, 자, 이제 여기 있는 요 녀석에 a 자리에다가 영을 대입을 할 거예요. a 자리에 영을 대입을 한다면 여기가 영 되고 여기가 영 되죠? 그럼 뭐가 만들어져요? y는 일이다라는 직선이 만들어지고, 자, a 자리에 사를 대입을 할 겁니다. 그러면 여기에 사, 사, 사를 대입을 해서 여러분들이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? 그러면 자, y는 팔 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어요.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이 a는 영일 때 y는 일이다라는 접선의 방정식과 a가 사일 때 y는 팔 엑스 마이너스 십오다라는 접선의 방정식 두 개가 나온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 두 개의 접선의 방정식을 모두 찾아주셔야겠습니다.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여기 나와 있는 요 녀석이요. 자, y는 x제곱이다라고 하는 녀석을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끌어올린 녀석이잖아. 얘가 y는 x제곱 플러스 일입니다. 근데 이 일에서 긋겠대요. 뭐 한 여기쯤에 이 일이다라고 하는 점이 존재를 하겠죠. 자, 이 이 일에서 그었을 때 접선의 방정식은, 자, 요런 모양의 하나, 그러니까 y는 일이죠. 자, 그 다음에 저 위에 있을 이 함수의 연장선 이렇게 있을, 저 위에 어딘가에 있을 거기에서 내려오는 접선의 방정식 하나, 얘가 바로 y는 팔 엑스 마이너스 십오겠죠. 자, 이렇게 두 개가 생길 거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예상을 하실 수도 있어야 됩니다.